그러니까 20년 동안 조사를 했는데요. 수사 과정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죽음으로 내몰린 거 아니냐. 근데 국가기관의 통계는 전혀 없어요.
수사받다가 극단적 선택하신 분들.
네, 네. 그러니까 대체로 이렇게 나옵니다. 검찰이 한 70%, 경찰이 30%인데 경찰은 사건 건수가 많잖아요.
아휴.
건수 대비해 보니까 검찰에서 죽은 게 98%, 경찰이 2%고요.
그렇죠. 아유, 아이고.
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소위 진보 정권과 보수 정권 하면 역시 7대 3입니다.
아휴.
보수 정권에서 굉장히 많이 죽어요. 돌아가신 분 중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물론 계시고요. 뭐 여죄 추궁하겠다, 너 가족, 뭐 너 부하 이런 식으로 수사가 들어가거든요.
그렇지. 맞아요. 그렇죠.
그러니까 견딜 수 없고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끝나지? 내가 끝낼 수도 없고 끝낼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라는 유혹을 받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죽음으로 내몰리는 사람이 적지 않다는 거고 이 문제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게 검찰 개혁의 필요성을 또 확인시켜 줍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강압적 수사를 받다가 사망을 합니다. 그러면은 검찰이 뭐 최소한 죄송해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반성을 해야 되는데 악마의 악마를 더합니다.
음.
자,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 주변 사람들 왜 자꾸 죽지?
네.
이런 식으로 마치
오.
아.
이재명과 사망이 관련 있는 것처럼 또 싹 프레임 전환시켜버립니다. 악마의 악마다.
그렇죠.